안녕하세요. 이슬이와 여름이TV입니다. 오늘은 김밥 맛있게 싸는 법을 공유해드릴게요. 힘들게 싼 김밥 끝이 벌어지거나 김밥 속 재료가 쏟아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지요? 오늘은 치즈 한 조각으로 자연 접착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김밥 재료는 먹기 좋게 칼로 다지거나 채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보통 재료가 10줄 기준으로 들어있어 김밥 재료는 한 번에 10줄로 만들어 받침이 있는 그릇에 보관하세요. 김밥 맛의 핵심인 계란도 10개를 풀어서 잘 섞어줍니다. SNS 인생 김밥인 계란폭탄 김밥의 포인트는 지단을 얇게 여러 장 붙이면 됩니다. 풍부한 식감을 주는 계란 지단을 국수처럼 썰기 때문에 계란이 찢어져도 무방합니다. 계란은 김밥 쌀 때도 손에 잡히는 대로 넣으면 돼요. 계란을 붙인 다음 채 썬 당근을 볶고 햄도 구워 나머지 재료 준비는 끝납니다. 초보자는 대나무 김발을 이용하세요. 그래야 단단하게 잘 말려요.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옆구리 터진 김밥이 안되게 잘 말아보겠습니다. 김밥 맛있게 싸는 법은 단단하게 말아야 벌어지거나 터지지 않아요. 동영상 보시면서 눈치채셨나요? 네, 슬라이스 치즈를 활용하는 겁니다. 보통 치즈를 밥과 재료들 사이에 넣는데 김밥 끝이 잘 떨어지는 경우 활용해보세요. 김밥용 김 마지막 부분, 밥이 없는 부분에 치즈를 4등분해서 2개를 올려서 말면 됩니다. 김밥 끝부분에 물을 바르는 분들도 계시지만 김이 쪼글쪼글해지면서 벌어져 버리곤 합니다. 이렇게 싼 김밥 단면이에요. 끝에 치즈가 녹으면서 접착제 역할을 해줍니다. 다른 재료들과 섞이지 않아 김밥을 먹었을 때 치즈의 짭짤하고 담백한 맛이 더 느껴집니다. 처음 마른 김밥 한 줄은 치즈를 넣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쌓아 올린 김밥은 치즈를 테두리에 넣은 김밥입니다. 노란 치즈가 한 줄로 쭉 박혀있는 모습이 통일감을 주는 비주얼입니다. 계란폭탄 김밥의 포인트는 김밥 재료의 계란 비중이 얼마나 차지하느냐예요. 더 많이 넣어도 고소한 양이 배가 됩니다. 이상 요린이 분들도 김밥 실패하지 않고 맛있게 만드는 법이었습니다.